오늘부터 제3문집 불가사의한 가피 2 첫 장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영가여, 너는 누구냐? 오늘은 음력 1월 19일 을유일이다. 반가운 봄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날. 좀 올리기 조금 미안하지만 이렇게 비오고 어둠이 내리기 시작하면 영락없이 한 맺힌 영가들이 많이 나온다. 특히 젊고 예쁜 청춘 영가들이 오늘처럼 을유일진 같은 날에는 내 인생 제3의 막을 올리는데 인연들은 필요한 얘기 같아서 올린다. 여기 이사와서 2, 3년쯤 되었을 때 현재 대체의학으로 병든 이들에게 소생의 기쁨을 주고 있는 둘째 남동생에서 전화가 왔다. 저로서는 최선을 다했고 이제 내 선을 벗어난 것 같다며 내일 오전 10시에 어떤 사람에게서 전화가 갈 거라고 했다. 어떤 환자인지 어떤 상태인지 나는 전혀 모르니 소통할 수 있는 매개체를 보여달라고 저녁 예불 하면서 법계의 기도를 올렸다. 새벽에 60대 전후의 험악한 6명의 여자 영가들이 나한처럼 황당하게 보여서 짐작을 했다. 아, 이 지방가도 인연이 전혀 없는 잡기들까지 붙어 더 고생하는구나 싶어서 전화가 왔기에 물어보니 스님 말씀이 맞는단다. 형제 둘 가진 엄마인데 막내가 100일부터 실명되어 시각장애 1급에다가 빙의까지 되어 엄마를 꼼짝달싹 못하게 하여 27년 동안 그것을 고치기 위해 안 해본 짓이 없단다. 작년에는 5천만 원 주고 아이유의 기도를 하고 지쳐있다가 동생의 소개로 전화하게 되었다고 말했다. 그래서 어디서 어떻게 했느냐고 물으니까 절에서는 산신각에서도 하고 물가에 가서도 했단다. 이 산 저 산에서 산신기도도 다녔다고? 헐.
법당에서 부르면 놔두실 천신들이면 해결될 것을 무속인처럼 스님들 죄송합니다. 무늬만 스님 만나 질 안 좋은 영가들이 다닥다닥 붙어 그럼 최소한 내가 본 영가들은 제거해 드릴 테니 생활하는데 불편한 것들이 많이 상쇄될 것이요 했다. 1,000만 원 받고 3일 개인불공 영가천도를 한 후에 이상하게 꼭 그 집 그 아들 방에서 의식을 하고 싶은 마음에 준비해 갔다. 2층 그의 방에서 의식을 하는데 어떤 젊은 여자가 흐느껴 울기 시작했다. 그래서 처음에는 27년간 얼마나 사무쳤으면 이 엄에 저럴까 하며 고개를 돌리니 실제 그 엄에는 아들이 소란스러워 1층을 내려갔다가 계단을 올라오고 있는 중이고 웬 젊은 여자가 목매달아 죽을 때 형태로 서럽게 울고 서 있는 게 아닌가? 누구냐 소리치며 물으니 그 엄에도 그것을 보고 27년 동안 이것을 왜 생각 못했는지 안타깝다며 친한 친구 하나가 여고 다닐 때 강간을 당해 목매달아 죽었는데 아이가 이상하지 할 때마다 전형적으로 목매달아 죽을 때처럼 입 벌리고 혀 내밀고 헉헉거렸는데도 상상도 못했었다고 했다. 해양한 다음날 새벽 여섯 여자들이 각자 자기 나라로 가고 고향으로 가고 극락으로 가고 허공에서 인사까지 하면서 여섯 여자가 떠났다. 그러자 파란 하늘색 옷을 입으신 덩치 큰 분이 고생했다며 수표 두 장을 주셨다. 내 생전 처음 받아본 큰 돈인데 수표여서 잊을 수 없었다. 그래서 보통 선몽은 빠르면 보름 안에 큰 것은 3, 5년 걸리니까 그날이 언제쯤이냐고 부처님께 물었었다. 우리 서민들에게는 상상도 못하는 거액인데 미술작품 대작 하나가 1,000억 가는 것도 있으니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닐 듯 싶다. 게다가 신비로운 힘으로 기적도 일으킬 수 있는 불가사의가 또 있는데 무에서 유를 창출하는 게 보이지 않는 세계의 의력이며 매력 아닌가?
우리 벗님들 아마도 제가 사이코로 보일 수 있겠다 싶어 약간 걱정됩니다. 심리치료학 전공한 고수이니 너무 걱정하지 마이소. 내 이제 인생의 3막을 올리려나 보다. 제1막은 강남에서 치료하여 보약 지어준 돈으로 달동네 할매 할배 도와주고 지방 재수들 도서관비 식대 끊어주며 달동네 천사 노릇을 했었다. 제2막은 절집에서 기도하며 치료해준 돈으로 11번 불사하며 정신없이 여기까지 치달려왔다. 이제 제3막은 나라를 위해 기도하며 세계의 브루네이의 거부들에게 더 크게 발복할 수 있는 복으로 우주법계 기운 돌려서 인연 맺어주고 어둡고 배고픈 곳으로 모두 해양하기를 빈다. 또한 성직자다운 성직자를 하나라도 더 키워놓고 이 세상 떠나는 것 반드시 그렇게 될 것 같은 기분 좋은 예감이 든다. Welcome to my world. 꿈의 날의 현실이 되기를 빈다. 여러분도 이 행복한 기운 공유하소서. 최고의 지혜로 물들이시며 행복하시길. 이제까지 들어주신 2차 인연공도로 모두 수고수망 다 이루시길 빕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힘들고 지쳐있는 영혼들에게 언제나 고향집 엄마 품 같은 따뜻한 인연의 도량으로 거듭나겠나이다.